네이버 검색에 둥둥하우스 내집꿈으로 블로그를 찾아오세요. 구독하기, 좋아요 버튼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파트 급매 찾아주는 둥둥하우스의 내집꿈입니다. 무주택자나 실수요자 내 집 마련 돕기 위한 아파트 급매 퀴즈입니다. 내 집 마련 사연을 블로그에 댓글 올려주시는 분에게는 아파트명을 오픈해드립니다. 네이버 매물로 찾은 재미삼아 풀어보는 퀴즈나 놀이라고 생각하시고요. 아시는 분은 초성으로 댓글, 초성, 초성, 초성. 호가 하락으로 급매, 구로, 서울시 구로구편을 준비했고요. 구로는 제가 몇 차례 이제 봤었는데 퀴즈 문제가 잘 안 보이더라고요. 자, 퀴즈 문제를 살펴보면 1월 17일자에 27층이 7억 8천에 나왔습니다. 하락으로 급매 안에 내용을 살펴보면 처음에 8억이 나왔었고요. 1월 17일 이전에 8억이 나왔던 물건이 1월 17일 날 7억 8천으로 조정됐다가 다시 7억 5천, 그 다음에 7억 1천만 원으로 9천만 원 조정된 케이스고요. 단지 내 최저가입니다. 보면 1월 17일자 이전에 제가 알기로는 8억에 나왔던 걸로 기억하고 있고요. 근데 이게 이제 1월 17일자에 7억 8천원 한 차례 가격 조정이 있습니다. 또 뭐 중간에 보면 이렇게 뭐 급매다 이런 문구도 살짝 보이고요. 그리고 이제 2월 8일자에 7억 5천으로 가격 조정된 게 확인이 되고요. 그 다음 2월 11일자 오늘일자에 7억 1천만 원으로 이렇게 가격이 4천만 원 또 내린 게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보면 8억이 나왔다가 7억 1천만 원으로 떨어졌기 때문에 9천만 원 조정된 게 확인이 되고요. 이는 단지 내 최저가 가격입니다. 자, 여기 해당되는 아파트는 어디일까요? 정답은 서울시 구로구 신도림동 신도림 대림 1, 2차에 해당이 됩니다. 해당 동은 103동에 해당이 되고요. 봤던 27층이 7억 8천에 나와 있는데 이 앞단에 8억이었었고요. 그 다음에 최종 27층이 2월 11일자, 그러니까 오늘 일자죠. 오늘 일자에 7억 1천까지 이번 풀어본 퀴즈는 이제 그 구로구 편을 준비했는데요. 그 앞단에서도 가격 이렇게 조정된 거 찾기가 쉽지가 않았었는데요. 그러니까 조금 그 가격이 낮은 동네일수록 이렇게 매가 조정이 많이 되지 않고 있구나, 이런 걸 좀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네이버 검색에 둥둥하우스 내집꿈으로 블로그를 찾아오세요. 구독하기, 좋아요 버튼 감사합니다.